3D 프린팅 전문 강사라고 들어보셨나요? 3D 프린팅은 3차원 도면에 따라 입체적인 물건을 찍어내는 기술입니다. 3D 프린팅 전문 강사란 초중고생이나 성인을 대상으로 3D 프린팅에 대해 강의할 수 있는 전문가를 뜻하지요. 산업통상자원부와 미래창조과학부에서는 세계에서 3D 프린터를 가장 잘 사용하는 대한민국을 건설하기 위해 창의메이커 1000만 명 양성계획, 제조혁신지원센터 구축, 운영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 계획에 따르면 초중고생, 일반인, 예비 창업자 등에 대한 3D 프린팅 활용 교육을 하는 한편 보급률을 높여 3D 프린터를 접할 수 있는 기회를 확장해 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추진 계획을 통해 정부는 2020년까지 3D 프린팅 1000만 인력을 양성하고 창직, 창업 활동을 활성화시켜 다양한 신산업과 일자리를 창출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3D 프린팅 전문 강사의 장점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현재 3D 프린터의 보급률이 세계적으로 늘어나는 추세이고 기술을 익히는 시간이 길지 않아서 재취업 여성에게 유망한 직종 가운데 하나로 선정되었다는 점을 꼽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미래 세계를 함께할 3D 프린팅 전문 강사의 직업 세계로 떠나볼까요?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직업은 3D 프린팅 강사입니다. 네, 요즘 3D 프린팅이라는 것에 대해서 뉴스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좀 접해 보셨을 것 같은데 실제로 3D 프린터가 어떤 것인지 알고 계실까요? 3D 프린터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쓰는 프린터를 2D 프린터라고 하는데요. 2D 프린터가 그냥 단순하게 그림이나 활자만 찍어내는 것이라면 3D 프린터는 3차원의 도면에 따라서 입체적으로 물건의 틀을 만들어내는, 그러니까 어떤 입체적인 것들을 만들어내는 인쇄기입니다. 그래서 사실 도면만 있으면 우리가 입체적인 물건들조차도 원본과 똑같이 빠른 시간 안에 훨씬 저렴하게 바로 만들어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네, 이런 3D 프린터는 그 업계에서 사실 제품을 출시하기 전에 시제품을 제작해서 만들어보는 목적으로 개발이 됐고요. 이것이 시초였습니다. 그 이후에 기술의 유용성이 굉장히 널리 인정을 받기 시작을 하고 또 기술력이 개발이 되면서 활용의 분야가 점차 확장이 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여러분 그 건축 조형도 같은 것들 보셨죠? 이게 그 2D로 되어 있는 그림이나 이런 활자로 되어 있는 것들이 요즘은 아예 이렇게 모형으로 나와 있는 것들 보신 적 있을 텐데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포함해서 건축, 전자, 전기, 의료, 자동차, 정비, 패션, 식품, 항공, 영화, 또 문화재 복원 같은 부분에서 특히 두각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세계 3D 프린팅 시장의 점유율이나 산업별 점유율을 좀 살펴보면은요. 세계적으로 이런 프린팅 시장의 점유율을 보면 미국이 아무래도 한 38%가량으로 가장 높고요. 일본과 독일이 그 뒤를 이어서 9%, 반면에 한국이 아직까지는 2.2% 정도로 8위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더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많다는 이야기죠. 이런 부분들의 산업별 점유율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또 확인을 해보면 소비자, 또 전자제품군, 그러니까 소비재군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또 자동차, 운송이나 의료, 치과 계통에서 각각 20.3%, 19.5%, 15.1% 이 정도의 높은 수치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교육이나 연구 분야에서도 굉장히 활용이 높아지고 있어서요. 현재는 8% 정도를 차지하고 있죠. 이와 같은 3D 프린팅은 세 가지의 과정으로 크게 좀 나눠볼 수 있는데요. 모델링, 프린팅, finishing이라고 이야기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모델링은 설계를 한다거나, 여러분 스캔이 뭔지 아시죠? 전체적으로 그 입체물의 도면 자체를 파악해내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입체적인 도면을 그리기 위해서는 그 전문적인 소프트웨어의 설계가 필요한데요. 그러니까 3D 스캐너라거나 그런 전문 소프트웨어로 3차원의 데이터를 파악을 해내야 합니다. 이후에 프린팅은 액체나 분말, 종이, 그 제작물에 필요한 어떤 특정한 것들을 활용을 해서 실제로 무언가 이렇게 만들어내는 단계, 그러니까 입체물을 만들어내는 단계를 뜻하고요. 이 프린팅을 하는 단계로 크게 두 가지로 이게 방법이 쓰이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적층형이라고 해서 도면을 아주 가로로 얇게 잘라서 분석을 한 다음에 그걸 이렇게 켜켜이 쌓는 방법으로 입체물을 만들거나, 혹은 덩어리의 도면을 만들어 놓고 그 도면을 실제 입체물의 모양에 따라 깎아내는 이 절삭을 하는 형태의 방법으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finishing이라는 단계는 프린팅한 모형을 아주 정말 실제와 가깝게 다듬어 완성을 하는 단계라고 하네요. 자, 이런 단계들을 다 관리를 하시는 업무를 잘 설명해 주셔야 되는 분이 3D 프린팅 강사이신데요. 이 직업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3D 프린팅 전문 강사가 되려면 어떤 부분이 필요할까요? 먼저 아무래도 3D 프린팅이라는 것에 대한 이론적인 개념들, 그러니까 개론적인 부분이나 필수적인 구성 요소에 대해서 기본적인 지식 필요하실 것 같고요. 또 3D 프린터라는 것의 이 하드웨어적인 구조를 잘 이해하시고 작동의 원리 등에 대해서도 전문적인 지식을 갖추고 계셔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강사이시잖아요. 그런 만큼 교육의 대상과 목적에 맞춰서 3D 프린팅의 이 전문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기획하시고 개발하시고 응용을 하시고 현장에서 효과적으로 교육하실 수 있는 부분에 역량을 갖추셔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사실 이 말씀드렸던 3D 프린팅 사업 자체가 굉장히 고부가가치적인 사업이기 때문에 아주 발전이 예상이 되는, 높게 발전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이 3D 사업의 발전과 함께 3D 프린팅 인력 양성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급증하고 있고, 이런 인력 양성이 필요해지면서 대두된 신생 직업이 바로 3D 프린팅 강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미래창조과학부에서는요, 2014년에 발표한 내용을 보면 국내의 3D 프린팅 관련해서 1,000만 명의 교육의 계획을 발표한 바 있고요. 이때 3D 프린팅의 전문 인력과 강사 양성에 대한 계획도 포함하여 언급을 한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3D 프린팅의 인력은 1,000만 명 정도, 3D 프린팅 강사의 수를 12,700명 가량 2020년까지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겠다라고 제시한 바 있습니다. 실제 이런 부분들에 맞춰 수준별로 또 분야별로 세분화되어 있는 교육과정을 개발을 하고 보급하고 그런 교육의 대상자별로 필요한 맞춤형 교육을 실시할 예정이기도 하고요. 이와 같은 정부 정책의 영향으로 최근에는 초중고의 교과과정 안에도 학교 방과후 프로그램 안에 3D 프린팅 실습 교육이 포함이 되고 있는 추세여서요. 전문 강사의 필요성은 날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좀 구체적으로 3D 프린팅 전문 강사가 어떤 일을 하시게 되는지 좀 더 자세히 소개를 드릴까요? 기본적으로 이 3D 프린팅의 전문 강사는 전문가 수준으로 우선 3D 프린팅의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능력과 지도하는 능력을 갖추고 계셔야 될 것이고요. 이런 일련의 교육의 프로그램을 기획하시고 개발하는 업무를 수행하셔야 합니다. 또한 그런 어떤 분야별 실무와 이론을 겸비한 만큼 전문적으로 교수법을, 그러니까 잘 가르치는 방법까지 습득하셔야 한다는 것도 기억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3D 프린팅의 강사는 그 방과후 교실에서 앞서 설명드렸던 초중고 학생들을 대상으로 3D 프린터 관련한 교과목을 지도하는 부분이 먼저 생각이 되실 텐데요. 지금의 추세로 보았을 때에는 그 부분에서 출발을 하셔서 대학이나 여성인력개발센터, 평생교육시설, 사설교육기관처럼 아주 다양한 공간에 학생뿐만이 아니라 일반인을 대상으로 한 3D 프린팅 전문 강사의 양성교육을 담당하시게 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보면 굉장히 활발하게 많은 일들을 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것을 아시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3D 프린팅 전문 강사가 되기 위해 필요한 자격의 요건이라거나 역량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무엇보다도 가장 큰 메리트는 연령이나 학력, 성별에 대한 제한이 없다라는 점인 것 같습니다. 아직 이 분야에 오랜 기간의 전문가가 없으시기 때문인데요. 그런 부분들 외에도 장점이 있다면 3D 프린팅은 대부분 사무실이나 실내에서 사용이 가능한 기계이기 때문에 공장이라거나 이런 근무 환경에 비해서 쾌적한 공간에서 일을 하실 수 있고요. 기술 습득을 위한 교육기관이 또 비교적 짧고 다른 IT 분야의 좀 어려운 교육훈련보다 그 교육훈련의 수준 자체가 비교적 좀 쉬운 단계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무경력자이시거나 실제 이제 여러분들처럼 경력이 딱 똑같은 부분에 없으시다 하더라도요. 경력 단절 여성이라 하셔도 교육과 훈련을 통해 숙련이 가능하시다는 점이 장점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뿐만 아니라 이런 기관의 양성 과정을 들으실 때 훈련생 선발을 하겠죠. 그때 저소득층이라거나 여성 가장이시라거나 다자녀 가정에 이제 해당이 되시면 이런 취업 취약계층을 더 우대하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요. 해당되시는 부분이 있는 분들은 선발에도 매우 유리하시다고 보시고 적극적으로 지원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은 3D 프린팅의 전문가 교육을 받으시려면 어느 곳으로 가야 될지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실제 아직까지는 이 3D 프린팅과 관련해서 전문적인 학과군은 거의 없는 상황이고요. 대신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여성인력개발센터라거나 관련 협회, 사설 학원 등에서 교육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해당의 기관에서 교육을 충분히 받으시면서 업무에 대한 지식, 필요한 기술을 훈련을 받는 과정을 거치시면 미래창조과학부의 이 3D 프린팅 전문 강사로 등록하실 수 있는, 등록이 되어 있는 민간 자격증 발급까지 가능하신 과정들도 있다고 합니다. 네, 이런 교육들을 받으실 수 있는 공간은 여러분이 많이 활용하시는 그런 검색기구 활용하시면 쉽게 찾아내실 수 있고요. 꼭 현장 교육이 아니라 원격 교육으로 연수를 받으실 수 있는 공간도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적극적으로 정보를 탐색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련 학과가 많지 않기 때문에 도움되는 학과가 어느 곳인지 그래도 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듯 한데요. 그런 부분에서는 뭐 예를 들어 대학에서 그래도 기계공학, 건축공학, 의공학과, 컴퓨터공학, 산업디자인, 시각디자인, 멀티미디어 학과 같은 그래도 유관한 학위 과정을 전공하셨다 한다면 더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좀 이 3D 프린팅 전문 강사에게 필요한 역량을 한번 정확히 또 확인을 해보고 가자면은요. 기본적으로 컴퓨터 응용 프로그램, 소프트웨어 이런 부분에 대한 흥미가 있으셔야 할 것 같고요. 그만큼의 전문적인 지식이 갖추어져 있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3D 프린팅 기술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 능력과 또 3D 프린팅의 활용 분야에 대한 여러 가지의 정보와 또 다양한 시각, 창의력, 응용력, 그런 유연한 사고가 필요합니다. 이런 3D 프린팅의 그냥 일반적인 기술자와 전문 강사와의 차이점은 아무래도 교육과 연결이 되느냐의 여부이실 텐데요. 그런 만큼 3D 프린팅의 교육의 전문가가 되시기 위해서, 전문 강사가 되시기 위해서는 교육에 대한 열정이나 흥미도 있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에 따라 다양한 컨텐츠, 그러니까 대상자에 맞춰서요. 초중등학교의 학생이라거나 재취업을 원하는 성인이라거나 그런 교육성의 특성에 맞춰서 수준별 맞춤형 주제로 강의를 다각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역량도 함께 준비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무엇보다 여러분에게도 아직은 조금 어렵게 느껴지시는 이 3D 프린터라는 프린팅이라는 주제를 또 수업의 내용을 좀 쉽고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도록 여러분만의 커리큘럼을 잘 개발하시고 기획하는 능력도 함께 필요하겠죠. 사람들에게 강의를 하고 또 개인적인 연구도 하셔야 되고 사실상 이런 양쪽 측면이 다 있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성향적인 면에서는 외향성도 있으시면서 문서 관리나 꼼꼼한 업무의 처리도 가능하신 분께 보다 더 적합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무엇보다 3D 프린팅 역시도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는 IT 분야의 첨단 산업이기 때문에 그에 발맞춰 관련된 산업 분야나 신기술의 정보를 계속 찾아보시고 세미나에 참석도 해보시고 그런 자기개발의 중요성을 잘 아시고 열심히 노력하는 분이셔야 한다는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의를 진행하신다라는 점에서는요, 교안을 작성하실 수 있는 부분도 역량 안에 포함이 되셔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런 교안을 작성할 수 있는 문서 작성의 능력도 뒷받침되셔야 할 것 같고요. 여러 사람 앞에 효과적으로 정보를 전달하는 프레젠테이션 능력, 스피치 능력 지속적으로 개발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업에 필요한 도구라거나 재료를 직접 준비하시고 관리하는 것, 그런 부분까지 모두 본인의 역할로 잘 준비하시는 것이 필요하겠죠. 네, 그런 부분들 잘 기억해 두시면 진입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자, 이런 준비들을 갖췄을 때 여러분이 입직하실 수 있는 취업의 분야에 대해서 잠깐 또 얘기해 볼까요? 3D 프린팅 전문 강사는 말 그대로 전문 강사이기 때문에 이 강사로 교육을 진행하시는 분들이시죠. 그런 만큼 주요한 3D 프린팅과 관련된 협회라거나 여성인력개발센터 등에서 3D 프린팅의 전문 양성교육의 강사로 활동하실 수도 있고요. 또 3D 프린팅의 관련 분야에서 대학, 공공기관, 그런 컨설팅 기관, 민간기업에서 필요한 주제로 특강이나 워크샵을 진행하시는 역할을 하시게 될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창조경제혁신센터라거나 지자체 단체처럼 정부기관하고 연관되어 있는 여러 공간에서 예비 창업자를 대상으로 한 강사들도 또 구인을 하시고 있어서요. 그런 공간의 활동들도 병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초중등 고등학교의 방과후 프로그램이라거나 또 진로교육과 이 3D 프린팅을 연관하는 조금 더 특화된 교육의 강사로 활동하시는 경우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또는 꼭 강사로 활동하시지는 않더라도 이 교육의 과정들을 통해서 3D 프린터의 제조 기업이나 모델링을 하는 기업, 여러 가지 그 제조 단위의 기계 제품이나 부품을 제작하는 공간에서 본인이 준비하신 내용들을 연계한 어떤 창업이나 창직이 가능한 새로운 직업을 도출해낼 수 있는 분야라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D 프린팅 전문 강사 관련 팁입니다. 첫 번째 팁, 3D 프린팅 전문 강사로 진출 방법. 기본적으로 관련 교육을 수료한 후 민간에서 자격을 취득한 후 강의 활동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관련 교육은 한국 3D 프린팅 협회, 3D 프린팅 산업협회, 인텔리코리아, 여성인력개발센터 등에서 수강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방과후 학교 포털 시스템에서 근무하고자 하는 지역, 해당 시도교육청 방과후 학교 홈페이지에 강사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또는 홈페이지에 안내된 채용 공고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채용 포털 사이트를 참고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관련 사이트로는 한국 3D 프린팅 협회, 3D 프린팅 산업협회, 인텔리코리아 교육 사이트, BH 조형교육원, 티처빌 원격 교육연수원, 한국여성인력개발센터 연합, 한국직업능력개발원 민간자격정보서비스, 방과후학교 포털 시스템, 워크넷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 팁, 참고도서 소개. 3D 프린팅 바이블. 현 3D 프린팅 강사들이 전하는 3D 프린팅 노하우를 기술한 책으로 3D 프린팅 makers를 위한 표준 바이블이라고 불립니다.
3D 프린팅 실무 무작정 따라하기. 3D 프린팅 기초부터 실제 프린팅을 하기 위한 3D 모델링 방법과 3D 스캔 방법을 자세히 수록한 책입니다. 전문가가 활용하는 3D 프린팅 기술과 노하우와 팁을 한 권에 소개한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토데스크 123 디자인과 3D 프린팅 입문서. 3D 모델링이나 3D 프린팅 초보자를 위한 입문서로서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는 무료 프로그램을 안내한 책입니다. 3D 프린팅 Next Revolution. 20년 넘게 미래학자로 활동해온 저자가 축적해온 기술, 경제, 환경 정보들을 기반으로 3D 프린터가 바꿀 미래를 현실적으로 예측한 책입니다.